다가 발을 탁 올려 이렇게.
어머!
여기서 발을 올리면 윤중헌 선수랑.
아, 누구랑요? 초고수 씨! 아, 저를 알려달라고요, 저.
그래, 알아서 알아서.
저도 스탠딩 해보고 싶어요.
지금 황, 황금 균형 뭐?
식스님 인기가 장난 아닌데요? 어디 계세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laughs>
보상 말고 그냥 방뇨.
아,
비싼 진짜.
아, 예, 예. 아니, 저는 저 버리고 어디 간 줄 알았어요, 다들.
같이 갈까 방뇨하러?
<laughs> 아,
스탠딩 여기 나무에 박치기 하면 되겠네.
네. 나무에 박치기를 왜 해요?
아, 봐봐요. 봐봐요.
네. 국내 최고 자전거 엠티비 유튜버 식스님한테 배우는 스탠딩입니다.
아, 그래 부담스럽게 얘기를 합니까?
정말 설명을 잘해주신다고 해서 여기 인천까지 왔는데요. 과연 아라 누나를 한 번에
그러면은 내 잘못이잖아. 안 되면은.
설 수 있게 만들 것인가 오늘 한번 배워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식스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에 아라 누나 스탠딩을 알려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소리를 듣고 왔습니다.
어떤 일이세요? 아, 어, 저분 저기 계시던데?
아, 누구요?
아라누나 스탠딩 알려주는 사람?
아, <laughs> 아, 저, 아니, 저 식스님한테 배웠어요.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요즘 육본자, 육자님이라고.
여섯 자.
<laughs> 여섯자님. <laughs> 육자님이 더 웃긴데.
네, 안녕하십니까. 이진영 선수 따까리 여섯 자입니다.
아, 여섯자님. 근데 왜 나무에다 박는 거죠?
이 받쳐야 될 거 아니야, 점을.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어요?
네.
없잖아. 그러니까 어디 기댈 데가 필요한 거야.
여, 처음 연습할 때는요?
그치? 기댈 데가 필요한 거지.
네.
근데 잘 봐요.
네.
스탠딩을 할 때 연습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어요.
네.
첫 번째로 벽에다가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박치기 하는 방식이고요.
네.
그리고 살짝 이렇게 경사진 데가 있어요.
네.
이거는 너무 경사 급하긴 한데 나는 이제 고수니까, 초고수니까 약간 경사진데 살짝 올라가요 이렇게.
초고수. 네. 네.
그러면은 뒤로 가, 가진단 말이야. 잠깐 다시 이렇게 뒤로 갈 수 있단 말이야. 너무 급하다 이거.
<laughs> 국내 최고의 유튜버 식스님께서 알려주는 스탠딩.
자, 자 들어봐봐요. 내가 급하다 했잖아요.
네. 네.
이렇게 급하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음.
해보 아니 하, 자 이렇게 잠깐
아, 스탠딩 경력 몇 년 차이시죠?
십오 년 됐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
여기 하고.
<laughs> 역시 따까리였습니다. <laughs>
예, 아니, 이진영 선수 여기가
네, 이진혁 선수한테 배우는 스텝. 오, 이, 이런 기술 뭐라고 하죠?
혹시
호, 호핀? 어, 내 자전거! <laughs> 안 되겠다, 왜 안 되겠다. 딴 데로 가야겠다.
뭐야, 내가 할때는 막 뭐라
<laughs> 아, 저를 알려달라고요, 저.
그래, 알아서.
저도 스탠딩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갓 연습할 때는 여기 벽이라 해볼게요.
네.
벽.
네.
봐봐요, 벽.
네.
벽이면은
그냥 여기 나무.
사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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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근데 벽이라 설명해 주는 거야.
네.
그러면은 벽에 한 사십오 도 방향으로 접근을 해요.
네.
그리고 핸들을 한 사십오 도 정도 꺾어요.
음.
벽에는 앞바퀴가 수직으로 박치기가 돼요.
네.
그죠?
네.
그럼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항상 한쪽에 이렇게 보여주자면은 이거 이제 초고수 스탠딩입니다.
초고수 스탠딩.
잘 보십시오.
네.
이렇게 여기서 무게를 그 이쪽에만 둬야 돼요.
오.
핸들이 기울었잖아요. 이렇게 무게를 이쪽에 두는 거예요.
네. 왼쪽에다가.
그렇죠? 그래서 이쪽에 두면 좋은 게, 봐봐요. 이렇게 했어. 이쪽에 뒀잖아.
응.
넘어가면 앞으로 가면 돼요. 약간 다시 이렇게 넘어갈라 그래.
응.
그럼 또 앞으로 가면 되고 이렇게.
응. 아. 오! <laughs> 역시 초고수 씩스님.
재밌죠? 재밌죠? 진짜 재밌다.
재밌게 가르쳐 주신다.
가지고 다시 더 웃길 수 있었는데. 그래서 바, 뒤로 올 때는 이제 얘기했듯이 이건 이론이에요.
네.
아라누나 타라는 게 아니고 가다가 그러니까 반동이에요.
네.
그러니까 몸이 갔다가 뒤로 살짝 오는 거예요. 그냥.
음.
야, 윤중헌 선수 가벼우니까 샥이 다 들어간다. 야, 누가 잘하는 것 같아요?
정말 자정 누구랑 누구랑요?
윤중헌 선수랑.
초고수 씨, 아, 진짜 왜 이래? <laughs> 진짜 내 자전거 망가져요. <laughs> 스탠딩으로 하루 종일 서 있을 수 있어요?
아, 난 컵라면도 먹지.
아, <laughs> 뭐야?
그거 보여주지, 그거 고인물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스탠딩을 해서 약간 고인물이 됐다.
어.
그러면 이제 슬슬 앉아서 발을 올리기 시작해. 그러다가 발을 탁 올려 이렇게.
어머!
여기서 발을 올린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이것도 아직 초보야. 이렇게 하다가 이 손을 잡고 있잖아.
응.
이제 고수가 돼서 이제 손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우와.
아, 이제 횡단보도에서.
이 정도 해줘야 이제. 아직 이때 표정은 손을 막 움직이면 안 돼.
우와.
손을 잠깐 시크하게. 왜? 왜? 나 스탠딩 하고 있는데?
우와.
이런 느낌이지.
동훈이보다 훨씬 잘한다.
수줍어 보이니까, 수줍어 보이니까.
이게 다 할 줄 알, 어! <laughs> 진짜 왜 이래. 잘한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고인물이 되면은 이제 나도 이제 고인물 되려고 연습하는 건데.
어. 어.
잘 보십시오.
<laughs> 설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유튜버
아니.
나한테 보고 배우잖아 또.
해봐요.
초대형 유튜버한테 보고 배우려고. 아, 여기서 이제 석유가 되면은 이런 걸 또 한다고.
고인물에서 석유.
그치? 썩은 물, 썩은 물 정도. 썩은 물 정도 되면은 이런 걸 하는데,
<laughs> 오! 와, 진짜.
안 돼! 이게
아, 진짜 식스님 다르게 보여요.
아니 브라더는 점프하고 막 이런 거 보는데 나는 막 잡기 잡기
<laughs> 아니, 오, 주머니가 아무것도 아니었어. 저게 다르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런 걸 연습한 거예요?
그냥 하다 보니까 되겠는데 싶은 거지.
아니, 양말은 뭐예요?
아, 이거 그냥 여기서 박치기를 할 거예요.
<laughs>
네.
딱 타요. 타서 박아! 박고 브레이크를 잡아요. 박아. 아니 핸들바 더, 아니 핸들바 더 구부려야 돼.
안장에 앉아요?
더, 더 자전거가 더 무거워요. 서! 서!
엉덩이 서요?
네! 좋아! 브레이크 잡고! 너무, 그치.
처음에 핸들바 잡아주시고 할 거. 오,
이런 거 서, 서, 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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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게중심을 약간 천천히 서요.
지금 황, 황금 균형 뭐? <laughs>
아, 이거 그냥 다 나무에다가 기댄 거.
이제 힘을 다 빼요. 엄마 왜? 엄마 왜? 엄마 왜 불렀어요? 엄마 왜 불렀어? 보고 싶어서. 그치.
했다가
여기서, 여기서 이 자세가 편해야 돼요. 엄청나게. 일단은 스탠딩 하려면은.
이거 휠 부서지진 않겠죠?
아, 엠티비는 그렇게 쉽게 붙었지만.
끄, 끄떡도 없죠.
힘을 빼, 힘, 힘을 잘 빼봐요. 힘 빼고, 브레이크는 잡고 잡고 있고. 그치, 그치. 여기서, 네. 잠깐만, 자세가 너무 좀 바뀌는데? 약간 좀 상체를 세워봐요. 약간. 이게 어깨가, 어깨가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요?
어, 그치. 그치. 핸들바하고 같이 어깨가 돌아가야 되는데, 그치. 이제 좀 서요, 이제. 팔, 팔 펴고, 팔 펴고, 펴고, 펴고. 자, 이를 좀 서봐요. 편하게. 좋아.
다리 다 폈는데.
어, 뒤꿈치 잘 내리고, 괜찮아. 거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콩과 동시에 뒤로 다 가야 돼요. 반동을 탁 주면서 앞으로 갔다가, 그렇지. 그렇지. 어깨도 더 돌리고. 오, 좋아.
어, 지금 자세 조금 나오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브라보. 브라보. 봐봐요. 야, 무게중심 한쪽에 둬야 된다 하잖아.
음.
핸들 더 꺾어, 더 꺾어. 내리고, 내리고. 봐봐. 핸들이 항상 훨씬 돌아가야 돼, 이렇게. 약간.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어깨, 어깨. 어깨가 반대로 돌아갔다니까. 저, 저쪽으로 가서 돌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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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동한다, 태동한다. 움직이니까. 야, 너 스탠딩 해봐. 그래. 어.
잘하네.
너도, 너도 해봐, 너도.
<laughs> 우와!
잘했어.
너도 좋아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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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잡아줄게. 그래, 좋아. 브라더 손 놔봐봐. 자, 응.
됐어요?
거기서 뭐요? 몸을요, 상체를 앞으로 갔다가 뒤로 살 가봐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뒤로 이렇게 스, 스쳐면 한 시간 하지 않을까? 근데 지금은 브라더가 바퀴 안 움직이고 있잖아. 순수 그냥 다리 밸런스로만 하잖아. 앞뒤로 안 움직이고.
거꾸로 보면요?
아니야. 브라더 여자의 손길이 익숙하지 않아. 우리 자, 이제 평지에서 한다. 자, 고집불통 사이버 여전사 출신 아라누나.
고집불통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뭐 나무에 박치기 하라는데 평지가 더 잘 될 것 같다 했잖아. 자,
오. 뭐하냐고.
아라누나는 말덩덩이. 네, 사이버 여전사의 긍지를 보여줘.
핸들 방향이
우리는요 뒷바퀴에 앉아가지고 바지 벗겨주고 그래요. 그러니까 로드는 뒷바퀴 앉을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각 어, 비명이 되게 정확하다니까. 글로 쓸 수 있는 병, 비명이라니까. 보통 비명이 글로 쓰기 되게 어렵거든. 근데 으에에에 으아 딱 정확히 이 순서로 내.
구체적.
어, 되게 구체적이야. 그리고 금방 좀 하는 것 같았는데 우리 눈에는 갓 태어난 사슴이 일어나려고 으아 막 이런 느낌 있잖아.
오 초만 서볼게요.
알았어, 알았어. 오 초.
가시죠.
오 초 인정?
응. 오 초만 써봐라, 오 초만. 그래. 아.
이, 삼, 사, 오,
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 횡단보도 계산할 때 그래 하면 되겠다.
팔.
아, 그래서 슬슬 앞으로 나가는 거라. <laughs>
오 초 정도 <laughs> 남았을 때 해야겠다.
그래.
잘했죠? 아니에요? 어, 왜요?
아니요. 그래. 잘, 잘한 것 같아요.
아.